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먼저 된 것과 나중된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 엘리베이터 회사 중에서 가장 오래된 회사가 이 오티스라고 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천팔백오십삼 년에 미국에서 설립이 되었고 지금은 한 백팔십만 대 엘리베이터를 그리고 십일만 오천 대의 에스컬레이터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오래된 회사다 보니까 충분히 검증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는 그런 회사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지금까지 오면서 그 과정에 문제들도 있었겠지요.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한 문제들을 계속해서 해결하고 그 문제들을 개선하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을 것입니다. 실제로 초기에는 엘리베이터의 속도가 너무 느리다라는 컴플레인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객들의 이 요구에 맞추어서 속도를 끌어올리는 데 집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속도를 개선한 그 이후에도 똑같은 컴플레인이 이어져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원인은 속도가 아니었던 거죠. 느린 속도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 회사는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다가 결국에는 이 원인을 찾아내었습니다. 그리고 해결책도 마련을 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그 원인이 전혀 기술적인 부분에 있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또 의외라면 의외인데 그 해결책 또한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여러분, 엘리베이터 탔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눈앞에 뭐가 보이시죠? 저도 이 글을 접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제가 타봤던 엘리베이터에는 이게 없었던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 회사에서 찾아낸 해결 방법은 거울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거울을 붙여두니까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리다라는 컴플레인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진짜 원인은 엘리베이터 속도가 아니고 사람들이 느끼는 지루함에 있었던 것입니다. 사방이 꽉 막힌 그 공간 안에 가만히 있자고 하니까 이 승객들이 지루함을 느꼈고 이 지루함이 속도가 느리다라는 다른 쪽으로 그만 둔갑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교회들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들부터가 문제가 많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문제가 있다라고 흔히들 말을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교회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이 땅에 존재할 수 없는 문제 없는 교회, 완전 무결한 교회를 꿈꾸지 말고 피할 수 없다면 그런 문제들의 진짜 원인을 찾고 그 문제들의 성경적인 해결 방법을 찾아서 힘을 모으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면서도 우리 주님을 닮아가게 되고 훈련을 받으면서도 주님을 닮아가게 되고요. 어려움과 문제들을 함께 극복해 나가면서도 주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천국을 포도원 주인의 비유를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고 천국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서 알려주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비유 속의 그 주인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포도원의 일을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직접 품꾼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포도원으로 들여보내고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 대가로는 일용직 노동자들이 보통 받는다고 하는 한 데나리온을 계약을 했습니다. 공평하고 정당한 대가를 제공하기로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로도 몇 번 더 일꾼을 불렀습니다. 성경에 언급된 시간에다가 여섯 시간을 더하면 지금 우리들이 사용하는 시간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 그리고 일이 끝나기 한 시간 전인 오후 다섯 시에도 주인은 직접 일꾼들을 불렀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불렀던 일꾼은 아마도 포도원에 필요했기 때문에 필요해서 부른 사람들이었던 것 같고, 그 후에 불렀던 사람들은 필요보다는 일하지 않고 놀고 있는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호의를 베푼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윽고 날이 저물어서 하루 동안 수고한 그 대가로 품삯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내가 수고한 그 대가를 이렇게 받는다는 것, 손에 쥔다는 것 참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우리가 일하는 것 결코 저주나 벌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타락하기 전부터 하나님은 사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놀고 먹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경작하면서 지키도록, 일을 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일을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분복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또 한번 돌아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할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일하던 그 대가로 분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 참 은혜이고 축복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벌도 있다라는 그 사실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평생에 땀을 흘리면서 수고를 해야 소산을 먹게 되었던 것입니다. 일을 해도 그 수고에 걸맞는 열매를 얻기가 어렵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이 비유에서는 주인이 일한 사람들의 노동력을 착취한 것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정반대였습니다. 모든 일꾼들이 수고에 걸맞는 정당한 대가를 받았고, 그리고 일부의 일꾼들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은 임금을 받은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노동 시간과는 상관없이 똑같이 임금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그러죠. 이런 이기적인 인간의 본성을 감안하면 아무리 좋은 마음, 선한 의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좀 지혜롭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순서만 좀 달리해도 불평이나 원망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일했던 그 사람부터 약속한 대로 임금을 주고 돌려보내고, 그 다음부터 순서대로 원달란트씩, 데나리온씩 주게 되었다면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두가 행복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서는 마치 일부러 그랬던 것처럼 먼저 온 사람들이 보란 듯이 나중 온 사람부터 한 데나리온씩 주도록 했습니다. 그러자 일을 많이 하고도 똑같이 임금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죠? 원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사실 누구라도 이런 상황이면 서운한 마음이 좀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일한 만큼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많이 했으면 많이 받는 것이고 적게 했으면 적게 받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포도원의 주인은 단호했습니다. 원망하는 사람들에게도 원래 약속한 것을 그대로 지켜주었다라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고 하면서 다소 냉정하게 느껴지는 말을 했습니다. 또 십오 절에 보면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저는 이 맥락에서 조금 불쾌한 마음도 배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시고 자격 없는 사람들에게 한이 없는 은혜를 베풀기로 하셨음을 말씀해 주고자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원리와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가 다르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익숙한 기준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잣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평가하거나 재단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준에 있어서 서로 다르고 충돌이 있을 때에는 세상의 원리도 아닙니다. 아니면 충돌하지 않는 제삼의 원리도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은 잘하고 더 잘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진리의 문제입니다. 십 절에 보면 먼저 온 사람들이 자기들이 더 받을 줄 알았다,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살아왔던 세상의 원리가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생각대로 되지 않자 이들은 주인에게 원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주인은 끝까지 자신의 원리를 관철시켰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와 약속하신 것과 완전하신 당신의 뜻과 계획대로 끝까지 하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는 세상과는 다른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물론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부분들도 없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이 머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이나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간단하고도 분명한 원리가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일꾼들이 도리어 원망을 하고 따졌던 것처럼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도 완전하고 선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께 원망 어린 마음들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의문이 들기도 하고 회의가 찾아올 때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고 그러는데 또 심지어 죄인이었을 때부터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왜 실제로는 다 구원해 주지 않으시지? 하나님은 왜 처음부터 이 땅에 죄가 없도록 하지 않으셨을까? 아니면 죄가 있더라도 피조물들이 죄를 짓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지는 않으셨을까?
중생한 후에 왜 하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교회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또 교회로 부르시면서 왜 교회 안에 쓴뿌리는 미리 막아주지 않으실까요? 왜 교회를 우리가 익숙한 방법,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끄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다른 말씀으로, 성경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자 하시는 것일까요? 우리 안에도 이 일꾼들 못지않은 불평이나 원망거리가 생겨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것도 생각을 해보면 불평하거나 원망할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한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는 진짜 이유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진짜 이유는 그 선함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우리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선함을 선함으로 인정하기 싫어하는 우리의 마음이 문제인 것입니다. 먼저 왔던 일꾼은 정당한 계약을 했고 그 계약에 합당한 임금을 받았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이 좀 더 받기는 했지만 주인은 분명히 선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좀 더 선한 일을 했고 더 좋은 일을 해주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간사한 사람들의 마음은 그 더 선하고 더 좋은 일을 불평거리로 생각하고 원망거리로 판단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선을 선으로 받지 못하는 이런 인간들의 마음이 문제인 것입니다. 서두에 했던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신들이 지루함을 느끼는 것을 가지고서 엘리베이터를 탓하고 엘리베이터를 느리게 만드는 회사를 탓했습니다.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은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항상 그렇지는 않겠지만 이런 비슷한 경우가 얼마든지 우리들에게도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원리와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다릅니다. 아무리 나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그 세상의 원리를 교회에서까지 고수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실을 유대인들의 격언을 가지고서 보여주고자 하셨습니다. 십육 절 말씀은 성경을 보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을 보면 순서는 없다, 아, 뭐 그런 말인가 보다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좀 막연합니다. 정확한 의미가 우리 마음에 와닿지는 않습니다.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구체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서 백 퍼센트 이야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선적으로 이 말씀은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순서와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찍부터 와서 수고했던 사람들은 유대인들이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긍휼하심을 입고 새롭게 추청을 받았던 사람들은 이방인 성도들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일찍부터 율법을 지켜왔고 구원 역사에도 동참을 해왔습니다. 당연히 지금까지 제멋대로 살아왔던 그 이방인들과 비교를 하면 좀 더 인정을 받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더 칭찬을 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나중된 이방인들 중에서도 얼마든지 이스라엘보다 먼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사도들이나 사도들의 제자들로부터 직접 복음을 배웠던 교부시대 때부터 이 구절을 이렇게 이해해 왔다고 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번 경우에만 이 속담을 인용하신 것이 아니라 다른 교훈에서도 이 속담을 인용하시면서 마무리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부터 보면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유명한 비유를 하셨죠. 어떤 비유인지 기억하시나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건 뭐가 바늘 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요? 네, 낙타. 낙타가 바늘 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잘 아시듯이 이때의 부자는 경제적으로 부자를 뜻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듣고서도 다 내려놓지 못하는, 내려놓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부자에다 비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덧붙여서 삼십일 절에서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부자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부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일 순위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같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인정해야 된다. 부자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천국의 일 순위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하여서 이 속담을 인용하셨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는 또 다른 교훈 뒤에 이 말씀을 사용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 되지 않는 것 같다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좋은 말씀을 주시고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시는데도 그런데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얼마 되지 않는 것을 보면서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은 그래도 그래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단 문이 닫히고 나면 아무리 문을 두드리고 좀 들여보내달라고 부탁을 해도 두 번 다시 문은 열리지 않아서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 것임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선적으로 그 당시에 예수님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기는 했어도 문이 열려있을 동안에 그 문으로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은 그것으로 그만 다 끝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신 뒤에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다라는 이 속담을 인용하셨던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에이, 그래도 정이 있지 어떻게 그렇게 매몰차게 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함을, 일단 문이 닫히면 두 번 다시 다른 기회는 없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하여서 이런 속담을 인용하셨던 것입니다. 한 책에 보니까요, 이 구절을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고 종교적인 열심만 가지고서 믿었던 사람들이 천국에서는 거절을 당할 것임을 말씀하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문으로 들어간 사람과 그 문 옆에서 얼쩡거리면서 들어가지 않고 있는 사람의 차이가 있는데 그것은 삶이다, 그 사람의 인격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고 애를 쓰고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냥 주변에 얼쩡거리면서 척하고 거짓으로 믿는 사람들은 세상적인 자격이나 조건을 믿는 것이고, 그래서 신앙의 성장이나 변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 대부분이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것이 그런 고민들 중에 하나가 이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나름 애쓰고 수고도 하는데 왜 우리가 소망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성숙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왜 주님처럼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것일까요? 또 때때로 왜 저 사람은 그렇게 오래 교회 다니고도 훈련을 받았다고도 하면서 왜 저 정도밖에는 안 되는 것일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경우도 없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나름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많이 힘쓰고 수고해 왔습니다. 집회가 있다는 소식이 들리면 집회도 많이 참석을 해보았고 성경 공부에도 참여를 해보았습니다. 세미나가 있다고 하면 세미나도 참석을 해보았고 뭐 제자훈련도 받아보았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원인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은 아닐까요? 저는 우리의 동기와 목표에 문제가 있지 않았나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한국교회와 이민교회들이 성과지상주의나 뭐 번영신학과 같은 그런 영향을 받아서 내가 기대하고 내가 소망하는 것들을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마음보다 우선시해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목표로 했는지, 무엇을 위해서 수고했는지 찬찬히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 종교적인 열심만을 추구하지는 않으셨습니까? 교회에서 잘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훌륭한 일이라고 칭찬하는 것들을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하면 무언가를 이룰 수 있고 나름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해 오지는 않으셨습니까? 주일에 꼬박꼬박 교회 출석하고 십일조하고 헌금하고 열심히 봉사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오늘 주님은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혹 우리가 속한 교회의 규모를 키우고 이 예배당 건물을 아름답게 만들고 나 나름의 기대와 소망으로 우리 교회를 좀 어떻게 해보려는 목표를 가지고 열심을 내어오지는 않으셨습니까? 아니면 인간적인 다른 목적으로 교회로 모이고 좋은 사람, 좋은 한국 사람들을 만나서 도움도 받고 교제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교회에 오지는 않으셨습니까? 이것이 나쁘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죄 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 이것이 하나님의 뜻보다, 하나님의 마음보다 우선되었다면 오늘 주님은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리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순간 이후로부터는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닮아가고 복음 가운데에 주님을 닮은 신앙의 인격자로 성숙하기 위하여서 수고하고 노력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중생한 우리가 더욱 성숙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어느 정도일까요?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이 일을 누리기를 원하실 정도로 우리가 자라고 그렇게 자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다만 문제는 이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너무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우리의 내면이 변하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문제보다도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태산을 옮기는 일보다 더 힘든 것이 우리가 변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이 일 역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참된 목적을 우리의 변화, 우리의 인격의 성숙, 주님을 닮아가는 이것에 두고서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면 너무 딱딱하게 굳어서 태산처럼 자리 잡은 우리의 굳은 마음도 마침내 깨어지고 변화되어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능치 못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함께 꿈꾸고 함께 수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 인격과 그 신앙의 성품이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이 일에 있어서만큼은 우리 모두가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